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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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싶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있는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매물, 아주대학교 바로 앞에 있던 1300만원짜리 100대 1의 경쟁률로 굉장히 빨리 소진됐던 그 매물 소개를 해드린다. 지금 또 하나가 나와서 바로 소개해드리면 이거 바로 나갈 것 같은데, 지금 아주대학교 병원이 바로 여기다. 아주대학교 병원 바로 코앞에 아주대학교 병원이 있고, 우리 매물 바로 여기다. 바로 여기다. 그래서 바로 지금 이 가격이 1300만 원에 나왔기 때문에 고시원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원룸처럼 되어 있다고 한다. 그래서 이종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뭐 주택수에 포함 안 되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건물 외관 깨끗했고 엘리베이터도 깨끗했다고 그랬고, 요거 매입하신 분이 정말 대박 났다고 하신 매물. 그래서 지금 요 엘리베이터며 시설이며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았다라고 말씀하셨고, 대지 지분도 1.78평? 그러니까 1.78평, 두 평이 채 안 되는 대지 지분을 갖고 있고, 요 매물인데, 요 매물이 지금 수원의 아주대학교 병원 바로 앞에 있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가 광교다. 이 옆이 바로 광교이기 때문에 광교 호수공원이 자전거로 13분 거리, 자전거로 13분 거리 바로 나와서 우리가 소개를 해드리겠다. 아주대학교 병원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의료, 건강 책임질 것이고, 나가서 바로 소개를 해드리면, 바로 소개를 오늘 짧게 해드리겠다. 매매가 1300만원, 풀옵션의 월세 투자 good, 2010년 12월 준공, 방 1개, 서향, 공급면적 10제곱미터, 3평, 그래서 공급면적 10제곱미터, 10.96제곱미터, 전용면적 10.96제곱미터, 전용률 100%. 그래서 한 3.31평 정도 되는 곳이고, 대지 지분은 5.15 제곱미터이다. 5.15 제곱미터 두 평이 채 안 되고, 그리고 기보증금 50만원에 22만원, 융자금 없고, 서향, 방향 기준, 거실 기준, 서향, 해당 층은 총 6층 중에 5층, 방수 하나, 욕실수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관리비는 4.5만원, 4만원 내지 5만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4.5만원이면 4만 5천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관리비 포함 수도 인터넷, 이렇게 인터넷과 수도세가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다. 개별 난방은 전기이고, 총 주차 대수는 지하에 주차장이 있긴 하지만 아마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이 고시원이기 때문에 주차 대수는 좀 모자랄 수 있다. 모자르다. 그리고 세대당 0.44대라고 되어 있지만 요거는 지금 총 주차 대수 8대밖에 못 되기 때문에 주차는 좀 힘들다고 보시면 된다. 그리고 총 세대수가 18세대로 되어 있지만 여기가 고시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가 여기에 60 고시원 방수가 되게 여러 개라고 소개를 들은 바가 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2010년 12월 6일 제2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여기가 주차 여부는 뭐 가능이라고 했지만은 조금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그 앞에 뭐 장애인 그 복지시설 같은 것도 있고 그 아주대학교 병원도 굉장히 크게 있어서 주차시설은 굉장히 많은데 그런 데를 사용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주차시설을 가능이라고 적혀는 있다. 그렇지만 불가능, 약간 모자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즉시 입주 가능하시고, 매물번호 232-541-9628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2종 일반 주거지역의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다. 주용도가 일반 미관지구이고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있는데 우리는 5층, 6층 중에 5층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해당 층은 5층. 그리고 여기가 수원시 원천동, 영통구 원천동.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은 지도 앱을 잠깐 보시겠다. 지도 앱으로 보시면 13분 정도 우리 광교 호수공원까지 바로 자전거로 13분, 도보로는 한 30분 걸리고 도보로 20몇 분에서 30분 걸리시고, 여기가 바로 광교 호수공원 옆이다. 그리고 광교 호수공원을 끼고 아주대학교 병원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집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바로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면은 호수공원 엄청 엄청 좋았고, 집 앞에 바로 아주대학교 병원이 있기 때문에 집 앞에 아주대 병원이 이렇게 있는 것이다. 너무 좋지 않은가? 집 앞이다. 여기가 집 앞이다. 그냥 집 앞 코앞거리. 여기 집 앞에 그냥 아주대 병원이 있었지 않은가? 집 앞이고 아주대 병원. 이게 아주대 병원. 여기가 우리 집 앞. 여기가 집 앞이고, 여기가 집 앞이고, 여기가 아주대 병원.
아, 정말 좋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쭉 가시면은 이 아주대 병원을 지나서 우리 그 호수공원을 가실 수가 있는 것이다. 호수공원을 한번 쭉 가보시겠다. 여기에서 호수공원을 가시게 되면은 여기 바로 여기 호수공원에 도서관이 있다. 푸른숲 도서관이라고 있는데 여기 도서관에서 책도 보실 수가 있다. 걸어서 오실 수 있는 거리, 이 도서관에서 책도 보시고 그리고 호수공원에 산책도 하시면서 살기가 너무 좋은 곳이다. 여기 호수공원에 도착하면은 뭐 이렇게 체육센터도 있고 광교 뭐 수영장도 있을 것이다. 체육센터에 뭐 별거 별거를 다 애용하실 수 있는 도서관이며 광교 호수공원의 그 뷰며 모든 거를 호수공원이 너무너무 잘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호수공원은 이게 밤에 지금 십몇 분이면 걸어오실 수 있는 거리, 20분이면 걸어오실 수 있는 거리다. 광교 호수공원 주차장 그 앞에까지 가시는 데가 30분인 거고 여기는 지금 이 다리까지 오시는 거리는 한 제가 봤을 때는 20분 정도, 십몇 분이면 오실 수 있는 거리다. 걸어서 오실 수 있는 거리. 걸어서 오실 수 있는 거리 너무 멋있지 않은가? 저녁마다 산책을 하시면 된다. 여기가 바로 그냥 집 앞이다. 여기다. 요렇게 십몇 분. 여기까지 와야 30분이다. 그러니까 20분, 30분. 아니 십몇 분, 30분. 이렇게 되시는 것이다. 여기가 진짜 경치가 아주 끝내준다. 저녁마다 여기 산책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이다. 여기. 너무너무 좋다. 정말 너무너무 좋다. 호수공원을 저녁마다 산책하실 수 있고 낮에도 산책하실 수 있고 여기가 그렇게 좋다. 그런데 이렇게 좋고 훌륭하고 요 멋있는 곳이 호수공원 좋다고 소문이 났지 않은가? 걸어서 <laughs> 호수공원을 산책하실 수 있는 것이다. 매일매일. 그리고 광교 도서관에서 책도 보실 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도서관에서 책도 공짜로. 너무 좋지 않은가? 여기가 원천호수고 여긴 또 산대호수라고 또 있다. 호수공원 아닌가? 공원이 아주 쭉 있다. 이거 다 둘러보려면 정말 관광지다, 관광지. 거의 관광지 같은. 그리고 바로 우리 집 앞에 체육관도 있다. 이렇게 체육관 걸어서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여기 체육관인데 아주대학교 체육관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요 체육관이 있고 아주대학교 병원이 있으니까 아주대학교 병원 우리 건강 책임지고, 여기 체육관 안 쓰더라도 우리는 광교호수공원의 체육센터의 시설을 30분에 걸어와 오셔서 자전거로 13분에 자전거 타고 오셔서 뭐 차로는 5, 7, 9분이겠고 요렇게 체육센터를 이용하실 수가 있다. 건강해질 것 같은데 여기 있으면은 모든 시설, 모든 뭐 공항 터미널, 뭐 그리고 또 여기는 광교랑 가깝기 때문에, 광교 바로 옆이기 때문에, 광교랑 붙어 있기 때문에 모든 편의시설, 수원의 모든 편의시설 다 누리실 수 있는, 뭐 시청이며 구청이며 모든 편의시설 다 누리실 수 있는 그런 곳. 디스코 앱에서 보시겠다. 디스코 앱에서 보시면 여기가 지금 뭐 1층 하나, 1층에 모퉁이에 있는 상가 사무실 하나도 4.45억에 판매되는 그런 곳이다. 전용면적 47제곱미터. 아주 적은 평수의 그런 상가 사무실도 4.45억, 거의 4.5억에 4억 5천에 거래되고, 그리고 제곱미터당 400만원 정도, 372만원. 땅 지가가 그러면 두 평이 채 안 되지만 거의 두 평이라고 쳤을 때 한 800만원, 지가만, 공시지가만. 그런데 우리가 지금 1300만원, 저번에 예전에 막 그 사장님께서 이거 판매하실 때, 부동산 사장님께서 아무튼 1300만원 너무 싸다, 너무 저렴하고 뭐 공시지가에 땅 지분만 가져가도 800 정도 되는 거니까 한 두 평은 채 안 되지만은 800 조금 안 되게. 그리고 이게 이제 새 들어가시면은 원룸처럼 돼 있고 화장실도 안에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다고 한다. 한 3평 정도의 그 방 안에 다 있을 거 다 갖춘 그런, 좋다고 하셨다. 이 물건을 사신 분이. 그렇기 때문에 요거 괜찮다고 보시고, 요거를 2종 근린생활시설이라 주택수에 포함 안 되시고 요거를 월세를 내셔도 되고 고시원이기 때문에 아마 총무한테 주는 돈이 조금 몇만 원 있다고 들었다. 그거를 좀 감안하시고 그래서 월세 받으시면은 수익률은 10%가 넘으니까 무조건 이게 뭐 1,000만 원 투자해서 10%가 거의 넘지 않은가? 22만 원이니까 지금 현재 50에 그러면은 투자로서도 괜찮다고 보시고 이거를 글쎄 집에서 안 나가고 있는 <laughs> 아들 녀석이 있으면 이런 데로 고생 좀 해봐라 하고 내보낼 수도 있는 것이고 글쎄 그거는 모르지만은 요렇게 광교 바로 옆이니까 무슨 모든 편의시설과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그 도시의 인프라를 다 누리시면서 그리고 병원도 다 누리시면서 우리가 매물을 요거를 1300만 원에 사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좋다. 요거를 아주대학교 병원 바로 앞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를 추천, 추천 또 추천해드리면서 오늘은 아주 짧게 짧게 소개를 해드렸다. 이렇게 건물 외관 깨끗하고 내부도 괜찮다고 들었고 대학교 앞이고 1300만 원에 수도권에서 가장 저렴한 매물, 수도권에서 가장 저렴한 매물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매물, 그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닌 매물 오늘 소개를 해드렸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바로 여기는 또 스타벅스도 있고 스타벅스 여기 바로 여기 스타벅스도 있고 바로 집 앞에 뭐 스타벅스 커피숍이 아주 유명한 이디야 커피숍, 여기 바로 스타벅스 건물 하나를, 이게 아주대학교 건물이다. 이게 아주대학교 건물. 우리는 아주 큰 사거리에 있기 때문에 요 큰 도로에 있기 때문에 외지지도 않고 뭐 여자 혼자 남자 혼자 산다고 해도 무섭지 않고 아주 대학교 병원 있기 때문에 건강도 책임지고 여기에 모든 뭐 학원이나 뭐 이런 게 다 있을 거니까 공부하기도 괜찮고 아주 괜찮다고 본다. 힐링하면서 호수공원에서 그렇게 사시기에 충분히 1300만 원에 이거는 건졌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 감사합니다.